My Man Can.
네, 저희는 지금 한 남자의 정신력 그리고 체력의 한계를 보기 위해서 이곳에 와 있습니다. 아내가 많이 믿는 것 같아요.
평소에 너무 믿음을 많이 줬던 것 같습니다.
그래요.
<laughs> 후회가 좀 됩니다.
그래요. 자, 오늘 당신의 한계를 보여주십시오. 자, 만약에 여기서 이분들이 실패하게 되면 호란 씨 어떻게 됩니까?
네, 남승주 씨 커플이 승리를 자동으로 거머쥐게 되죠. 저분들을 바라보니까 예감이 어떠신가요?
성공하셨으면은 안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확실하게 게임에 임할 복장으로 갈아입으셨습니다. 근데 왠지 결승에 올 거를 예상하셨습니까?
아, 그게 아니라 좀 너무 미안해서.
미안하시면 양보하시죠.
아, 그러진 않을 겁니다. <laughs>
아, 그래요? 예. 자, 준비하시고요. 여성분이 올라가는 순간부터 카운트다운 시작하겠습니다. 자, 기회는 세 번. 준비되시면 엎드리십시오. 준비. My man, My Man Can. 자, 1분 30초. 자, 이제 남은 시간 1분 25초. 자, 안정된 자세로 있습니다. 호흡을 잘 가다듬으십시오. 1분 20초. 자, 큰 호흡을 쉬면 더 불리합니다. 작은 호흡으로 침착하게 버티십시오. 남은 시간 1분 10초. 자, 20초 경과했습니다. 자, 첫 번째 시기에 성공을 하셔야 됩니다. 남은 시간 1분. 자, 3분의 1 잘 버티셨습니다. 조금 더 기운을 내시고요. 정신 집중하십시오. 네, 정신 집중하시고 고개를 너무 숙이지 않고 적당하게 힘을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여성분은 큰 호흡을 하거나 고개를 자꾸 움직이면 불리합니다. 여성분은 전혀 움직이지 않는 게 유리합니다. 남은 시간 40초 남았습니다. 자, 여성분 역시 크게 움직이거나 호흡을 하시면 남성분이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 자, 여성분 절대 움직이지 마십시오. 남은 시간 30초.
자, 30초만 버티면 됩니다. 남은 시간 25초. 자, 남자의 팔이 떨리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20초. 자, 더 기운 내십시오. 자, 여성분 움직이지 마시고요.
와.
남은 시간 12초. 10, 10, 9, 8, 7, 6, 5. 자, 남자 한계가 왔는데요.
와.
남은 시간 12초. 10, 10, 9, 8, 7, 6, 5. 자, 남자 한계가 왔는데요. 2, 1, 성공!
아.
괜찮아? 괜찮아?
와.
괜찮아?
야, 대단합니다. 자, 멋지게 1분 35초를 성공한.